자, 이건 뭐냐 하면은 대한성서, 아까 이제 대한성서 홈페이지 한번 보여드렸죠? 교황 나오는 거. 그, 이, 그 United Bible Society. 대한성서공회 홈페이지에 가면은 우리말 성서 계보도라고 나왔는데 이제 그 중에 일부를 제가 캡처를 뜬 겁니다. 여기를 보시면은 딴 거 볼 거 없고요. 다른 건 다 좋은 얘기예요. 우리랑 똑같은 얘기예요. 핵심은 뭐냐면은 성경 개역 한글판이 여기 있죠? 개역 한글판. 이게 있는데 이게 어디서 타고 내려왔냐면은 처음에 중국어 물리역 천팔백오십오 년 중국어 물리역에서 타고 내려왔어요. 보이세요? 그러면은 문, 어, 천팔백십구 세기 중엽 오십오 년에 중국말, 아니 중국말 성경에서 나왔다는 얘기는 다 들어보셨잖아요. 이 중국어 성경에서 타고 내려와서 개역 한글판이 이제 내려왔다면은 요 백 년, 백오십 년 전 요 성경하고 요 성경은 그래도 엇비슷하게 같아야 되겠죠. 예. 이게 대한성서공회 홈페이지에 있는 이 성, 성경 성서 계보도인데, 어, 요 차트를 만들고 아마도 이 박사님들은 아무도 이것을 확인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셨을 거예요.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심지어 이 천팔백오십오 년 중국말 성경이 전주 알려지지도 않은 소망침례교회 목사가 가지고 있을 거라고는 아무도 상상을 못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랑 개역 성경을 확인하면은 뭐 어느 정도 같으면은 이게 맞지요? 예. 제가 이제 중국말 성경 옛날 걸, 이건 뭐 물리역, 여기 물리역이라고 돼 있고 이십 세기 초에 나온 거고, 요거는 그, 어, 중국말이긴 하지만 옛날 중국말은 지금 우리가 말하는 한자지요. 왜냐하면 이 중국 그 문자개혁, 어, 하기 전에, 전이기 때문에. 자, 여기 재밌습니다. 연도 천팔백팔십오 년. 아, 증명되겠지요? 요거 보면은 어디서 나왔어요? 상하이, 상하이 중국 American Presbyterian Mission Press. 자, 킹제임스 성경은 이제 여기서 킹제임스 성경은 뭐 독립침례교의 성경이다. 킹제임스 성경은 침례교 성경이다. 땡, 땡, 땡. 킹제임스 성경은 장로교 성경입니다. 아시겠습니까? 킹제임스 성경은 장로교 성경이에요. 자, 천팔백팔십오 년 상하이에서 영어와 중국말 성경 대역 성경이 나왔어요. 그러면 대한성서공회에서 박사님들이 차트를 그려놨는데 여기서 나왔대, 개역 성경이. 그러니까 여기랑 같으면은 참이죠, 그 말이.
영어 한자. 근데 이게 지금 간자체가 아니라 우리가 학교 때 배운 정자라서 그래도 대강은 알아요. 자, 요한 마가복음 구 장 사십사 절이네요. 개역성경은 없음 돼 있는 구절인데 어 어렵다. 근데 요거 뭐 요거 벌레 충자 시 불사. 아, 벌레가 죽지 않는다는 말이네. 아까 읽었죠 우리가. 거기는 그들의 벌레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는다. 그런데 개역성경은 거기가 없음 없음이죠. 근데 사십사 절에 벌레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는다는 말이네. 어, 이상하다. 여기서 나왔다는데 왜 개역성경 없음이에요? 마가복음 구 장 사십사 절이 뭐와 같아요? 킹제임스 성경과 같지요. 천팔백오십오 년 중국말 성경은. 또 봅시다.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이에요. 아까 우리 강 목사님이 위에 거 아래 거 믿지 않으면은 영생 없어, 순종하지 않으면 영생 없었을 때 위에 거 고르셨죠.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이에요. 아, 여기는 좀 쉽다. 신자 믿는 자는 필득 영생, 믿으면은 영생. 그 다음이 중요해요. 불순종자예요, 불신자예요? 믿지 않는 자는 불득 영, 불, 어, 불능득 영생. 아니 여기서 나왔다며 개역성경이. 근데 보니까 뭐와 같아요? 개역성경과 같아요? 킹제임스 성경과 같아요? 이거 쉽잖아요. 불신자잖아요. 불순종자가 아니라. 그렇죠? 박사님들 말이라고 다 믿으면 안 되겠구나. 제가 이 강의를 하니까 우리 교회 형제님이 진심으로 그러더라고. 목사님 지금이라도 안 늦었으니까 빨리 한일 장신대 등록하시라고. <laughs> 다 대학원에. 사도행전 팔 장 삼십칠 절 이디오피아 내시 신앙 고백 보셨죠? 나는 하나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걸 믿는다. 개역성경에 뭐라고 돼 있어요? 없음이죠. 자, 여기서 개역성경이 나왔다는데 보세요. 중국말 나는, 아 쉽다 이거. 나는 믿는다. 야소 기독 예수 그리스도. 그 다음에 중요해요. 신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인 걸 믿는다. 개역성경이 없음이죠. 근데 여기서 개역성경이 나왔다는데 천팔백오십오 년도에 중국말 성경을 보니까 개역성경하고 같아요? 킹제임스 성경하고 같아요? 킹제임스 성경. 킹제임스 성경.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대한성서공회 홈페이지에 보세요. 대한성서공회 홈페이지 보이시죠? 성경 역사 써놨는데 제가 대, 제가요 대한성서공회 역사도 다 읽었어요. 깨알같이. 그러다가 이 한 문장을 찾아냈습니다. 제가 밑줄 그은 한 문장 한번 보이십니까? 여러분 읽어주시겠습니까? 당시 시작.
당시 눈물 성서가 없을 때 우리나라 어린이들은 한문 성경을 읽었다.
십구 세기 말 이십 세기 초에 조선의 크리스찬들은 어떤 성경을 읽고 신앙생활했어요? 그 성경은 킹제임스 성경하고 같아요? 개혁 성경하고 같아요? 그러니까 이디오피아 내시가 구원받았다는 얘기도 알, 알았던 것이고요. 그렇죠? 삼위일체도 믿었던 것이고요. 믿으면 영생이고 믿지 않으면 영생이 없다는 것도 안 것이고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예. 한문 성경을 읽은 거예요. 그 한문 성경이 지금 보니까 다 킹제임스 성경이에요.